살리고 법적 리스크는 피해가는 전문가 톤으로 멘트 그대로 읽어도 됨. 윤석열 비상계엄 내란 특검 오늘 종료, 내년 일월 결심까지의 모든 흐름. 오프닝. 안녕하세요. 오늘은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민감한 이슈, 윤석열 전 대통령을 둘러싼 비상계엄 논란과 내란 특검 수사, 그리고 오늘 수사 종료, 내년 일월 결심 가능성까지 전문가 시각에서 차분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Open quote. 이 영상은 선동이 아닌 분석입니다. 감정이 아닌 구조와 흐름으로 보겠습니다. 비상, 비상계엄 논란의 핵심 구조. Open quote. 비상, 비상계엄 이슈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국가위기 상황이 실제로 존재했는가, 그리고 헌법이 정한 절차가 지켜졌는가입니다. Close quote. 계엄은 대통령 고유 권한, 헌법 칠십칠 조 요건 절차 엄격, 판단 오류 vs 고의성, 이 차이가 내란 여부를 가름. 여기서부터 수사는 정치가 아니라 형법의 영역으로 들어갑니다. 내란 특검의 오늘 종료 의미. 오늘 특검이 종료됐다는 말, 무혐의란 뜻 아닙니다. Close quote. 수사 종료, 자료 증거 정리 끝, 쟁점별로 유죄 무죄 판단 구조 완성. 이제는 재판부의 시간, 즉 오늘은 끝이 아니라 칼을 내려놓고 저울 위에 올린 날입니다. 내년 일월 결심의 무게. Open quote. 법원에서 말한 결심이란 사실상 형량 방향이 잡히는 시점입니다. 무죄, 정치적 책임만 남음, 유죄, 헌정사적 판결, 일부 유죄, 실형, 집행유예 갈림길. 특히 전직 대통령 사건은 법리, 사회적 파장을 동시에 고려합니다. 관상 심리 흐름 전문가 해석. 최근 공개된 모습들을 보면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Close quote. 말수가 줄어듦, 시선이 정면보다 아래, 표정 근육의 긴장, 이건 확신의 얼굴이 아니라 방어의 얼굴입니다. 이미 결과보다 과정의 무게를 느끼는 국면. 서울구치소 구속설 냉정한 정리. Open quote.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구속됩니까? 서울구치소 갑니까? 현재 기준 불구속 재판 가능성 열려 있음. 전직 대통령 신분, 신병 처리 매우 신중. 다만 결심 이후엔 상황 급변 가능. 지금은 단정할 단계가 아닙니다. 일월이 모든 갈림길의 중심입니다. Open quote. 이 사안은 정치의 승패가 아니라 헌법 질서의 시험대입니다. Close quote. 오늘 수사는 끝났지만 판단은 이제 시작됐습니다. Open quote. 내년 일월 대한민국 현대사에서 오래 기록될 결정이 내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Close quote. 고정 댓글용 한 줄. 오늘은 종료, 내년 일월은 결심, 역사는 조용히 기록한다. 형님, 원하면 쇼츠 삼십 초 요약 버전, 썸네일 문구 다송.